자, 오늘 갓썸팩이거든요. 제가 과연 뭐가 될까요? 과연? 갓썸팩은? 자, 할로윈 때 드디어 갓썸팩을 딱 봤는데요. 과연 뭐가 될까요? 궁금한데요. 바로 가볼게요. 휘리리 뽕! 응? 이러다 그러겠지. 히! 걸림. 반가유. 춤춥시다. 댄스 왜 안돼? 댄스 댄스. 반가유. 이거 뭐야? 그거 아니야? 이거 보스? 보스다! 보스, 신선한 우유를 먹어라. 신선한 우유. 반가유. 가봅시다. 응, 아니야. 아, 젠장. 죽여봐, 제발. 응, 마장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야, 이거. <laughs> 개꿀. 잠수 타던 분 먹었죠? 앙? 김옥디? <laughs> 자, 5, 4, 자, 피하고요. 아이씨! 야, 이거 어떻게 알았지? 아, 이거 말도 안 돼. 아, 진짜. 아, 그냥 도망갈 줄 알았지, 난. 네? 어디 갔어? 여기 아니야? 아, 저로 피해가나 보다, 씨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한 명 탈출하겠다. 아, 탈출했어. 아, 진짜 개씨야. 아, 이거 그건 아니에요. 아, 닉네임이 저거예요. 아, 이제 탈출하기 좋았는데 하필은 봉투에 걸려가지고, 씨. 여기 근처에 있는데, 사람. 느껴져. 느낌이 왔어. 아, 여기 아니네. 온다. 아! 아, 아깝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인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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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간. 나이스. 네, 실국수 먹었네요. 아, 맛있죠. 이. 좋아요. 반가, 반가. 한번 잡혀주죠. 손목 풀고 가봅시다. 아! 아! 그냥 서 있었는데 죽었어, 씨. 아. 아, 진짜. 아, 검도 무서워. 인간 소리 났다. 아, 잡혔나봐. 왔다.
안 돼! 아, 와, 저걸 탈출했어. 야, 큰일 났다, 이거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이스, 잡았다, 씨. 와, 큰일 날 뻔했다, 씨. 마지막 기회예요. 이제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. 탈출을 해야만 해요. 15초만 갈 수 있거든요. 아, 이거 열쇠가 없네, 근데. 자, 됐다. 열쇠가 없다. 이제 가야 되는데? 이제 가야 되는데? 그냥 일단 가야 돼요. 일단 가야 돼. 시간 없어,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딱 떴다, 씨. 시간 없다, 시간 없다. 무조건 개돌이다, 진짜. 씨. 야! 야! 퍽!
3, 2, 1.
그런 일은 하지 마야. 반가워요. 시청자도 뭐 다 나가면 뭐 상관없죠. 예, 지금 봐주신 분들 감사한 거지. 뭐야, 벌써 탈출했어? 야, 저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나 잡는다며. 이거 1등 해야지 티켓 많이 주거든요. 일단 1등은 글렀고요. 아, 원래 이게 좀 잘했었는데. 아, 진짜 탈출할 기회가 두 번이 했었는데. 하, 너무 슬프다. 좀비고가 자주 하면은 컨이 좀 살긴 하는데, 자주 하면 또 뭐 그런 재미는 없으니까요. 뭐 이걸로 프로게임 할 것도 아니고. <laughs> 질겜이죠, 질겜. 네, 이게 질겜을 했는데 질이 돼버려. 어휴, 좀 보자. 피해주고요. 아, 여기 열쇠 딱 떨어지면 좋겠다, 씨. 뭐야, 이거 쫓기다가 온 건 아니지? 아무나 와라. 반가, 반가. 자, 인사 한번 해주고요. 잘 탈출해보래요. 솔직히 말해봐요. 이거 사람 적어서 그랬지. 응? 반갑습니다. 네, 반가워요. 아니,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. 네. 그냥 재미로 다 같이 하는 거죠, 뭐. 진 인사 대천명이라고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. 자, 여기 아직 없을 거예요. 쫓으러 막 올 거거든요. 갑시다. 야, 짜자! 아, 진짜 잘 피했는데, 씨. 와. 탈출 각이었는데. 안녕? 뭐야, 어디 갔어? 잡았다, 씨. 저분도 컨트롤하다 잡혔죠? 네. 아, 씨. 아, 너무 아깝다. 아, 누가 보면 매운 거 먹은 줄. 반가, 반가. 하이염. 두 번 부서짐. <laughs> 안 부서졌어요. 아, 내 손목 아프다. 쾅 치니까. 와. 그 스토리 할 때 되면요, 제가 좀 긴장을 합니다. 네. 와, 씨.
아, 진짜! 두 명은 어제 탈출했는데 세 명은 너무하잖아. 하씨. 너무하다 진짜. 두 명까지 어떻게 탈출하거든요. 근데 세 명은 진짜 힘들어요. 그 랭커가 힘들걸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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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나이스. 마지막 기회죠. 이번 탈출만 해도 꽤 상위권일 거예요. 많이 잡아가지고. 열쇠가, 아, 열쇠가 없어, 씨. 진짜, 씨. 야, 열쇠 먹지마, 내 거야. 아! 열쇠! 나이스. 아! 이건 못해요.
5, 4, 3, 2, 1.
부들부들. 부들부들. 복수한다. 춤춥시다. 댄스 타임, 댄스, 댄스. 반가요. 하하, 진짜 저거 1등 하면 4개 주는데. 가봅시다. 가자. 저 음료 반가요. 똥 싸야지. 아, 화장하고 싶다 지금 진짜. 아, 여러분들 지금 화장하고 싶어요. 큰일 났어. 아, 열심히 짧게 합시다. 짧게 합시다. 내일 길게 하든가. 아, 오늘 좀 쉬어야 돼. 반가 반가. 나이스. 나이스 똥. 자, 우리가 완전 유리하죠? 뭐야, 왜 폭탄이, 아, 폭탄이 줄었네, 이거. 폭탄 개수가 줄었네. 아, 맞았다, 씨. 야, 폭탄 5개였는데, 이거 3개라 줄었어요. 완전 너프 먹었네. 그래, 이전이 사기긴 했어. 이건 저건 안 해야지. 갑시다.
아우, 진짜! 얄미워! 개 잘한다. 죽었어, 씨. 죽었어, 씨. 야, 저 컨트롤 보소. 뭐, 이 새끼, 뭐, 이 새끼야. 뭐, 이 새끼야. 잡았죠. 좀 피가 없으니까 조심하고요. 아, 아깝다, 씨. 자, 블루팀 지름길이죠? 가봅시다. 이 밸런스 잘 맞았네요. 자, 뒤에서 때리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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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깝다. 아, 아깝다. 아, 잘했죠? 지금 거의 2명 솔킬 했죠? 아무런 도움 없이. 괜히 올라가네. 괜히 올라가네. 잡고요. 때렸고요. 한 대 맞으면 죽어요. 아, 이거 잡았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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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대잭팟 클라드. 어때요? 쉽죠? 히히 히히 히히. 아, 반가이. 아니, 아니야. <laughs> 세 번 빠개질 뻔했대. 히히 히히. 리방! 예, 전문연은 제가 1인분을 합니다. 네.